안녕하세요. 저희 네오비 독서 모임에서 구 년 만에 처음으로 시집을 가지고 모임을 했답니다. 아, 우울한 시인 류근과 유쾌한 검사 진혜원이 엮은 어, 서정시의 모음입니다. 당신에게 시가 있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시인 류근은 여기에서 당신이 모르는 시는 없다. 다만 잊고 사는 시가 있을 뿐이라고. 당신이 지금 외롭고 고단한 것은 시를 읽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시를 잊고 살았기 때문이라고 말하십니다. 여러분, 시를 읽어본 적이 언제인가요? 혹시 지하철을 기다리다 보면 지하철 유리문에 시가 써져 있는 거 있습니다. 공모전에 당선해서. 이 책을 한번 사셔서 아, 여러분 마음속에 시를 한번 느끼길 바랍니다.